안녕하세요. 서초동법무사김철중입니다. 오늘도 밤이 늦었는데요. 오늘도 이제 그 부산 거 법정 상속등기 의뢰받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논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이제 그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면 법정 상속등기나 협의분할 상속등기를 하는데, 법정 상속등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상속 지분대로 그대로 등기를 하는 걸 말하고, 협의분할 상속등기는 특정인한테 몰아주는 등기예요. 자, 오늘은 법정 상속등기 필요서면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게요. 그 이제 돌아가신 분의 말소자 초본, 그리고 제적등본, 그리고 2008년 이전에 돌아가시냐 이후에 돌아가 있다는데, 이후에 돌아가 있으면 그 호적부가 이제 5개 가족관계로 분화돼요. 뭐 기본증명서, 가족관계증명서, 혼인관계증명서, 양친자관계증명서, 양자관계증명서, 요걸 다 상세로 떼야 돼요. 상세. 1개월 이내. 원칙적으로 3개월 이내인데 보통 1개월 이내에 떼면 좋고요. 그리고 각 상속인 각자 기본증명서, 가족관계증명서, 그리고 초본이 필요해요. 근데 이제 협의분할 상속등기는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가 있어야 되지만 법정 상속등기는 막도장으로 가능해요. 근데 이제 등기 필증은 필요 없고요. 또 중요한 거는 그 죽은 사람의 제적등본 전전적까지 다 떼야 돼요. 그 이때 주의할 점은, 전전적 만약에 그 자기 돌아가신 아버지가 작은 아들이었다. 그러면 큰아버지가 있을 수 있어요. 그 호적으로 그 호주가 그 바로 할아버지가 아니고요. 그런 것도 잘 살펴갖고 다 떼와야 되고요. 또 만약에 어머니가 그 이전에 뭐 17년 전에 돌아가셨다. 그러면 어머니가 지금으로부터 그러면 2007년이니까 그때는 그 호적부가 있어갖고 지금 가족관계 증명서가 없어가지고 말소자 초본하고 제적등본에 보면 그 사망사유가 기재해 있는 걸 봐야 돼요. 왜냐면 등기관님 입장에서는 상속인으로 어머니도 될 수 있는데, 만약 형제가 3명 있으면 형제 3명만 법정 상속등기를 하면 뜨악합니다. 왜냐하면 어머니는 살아계신지 죽은지 그거를 증명해 줘야 돼요. 그리고 이런 서류 같은 거 중요하고, 또 상속받는 자들 이미 집이 있으면 이제 1가구 1주택인데 하나 또 받으면 그 지분으로 받아도 이제 1가구 2주택이 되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세금이 또 달라져요. 그 1가구 1주택이나 2주택에 따라 세금이 다른데, 그거를 이제 해당 구청에다가 문의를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조정 대상 지역인지 조정 대상인지 아닌 거에 따라 갖고, 조정 대상 아니면 2주택이라도 세금을 뭐 가산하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퍼센트가 다 달라요. 그래서 항상 구청에 문의하고 가야 되고, 또 웬만하면 그 직접 가가지고 세금을 내고 상속관계서를 다 들고 가가지고 그게 맞춰갖고 세금을 내는 게 좋고요. 여러 가지 또 문제점들이 많아요. 만약에 그러면 협의분할 상속등기는 협의분할 계약서를 써야 되는데 각각의 그 인감도장이 있고 인감증명서를 해야 돼요. 그렇지만 그 한 사람이 만약에 형제 한 명한테 몰아준다 그러면 형제 한 명이 권리자가 되는 거고 돌아가신 분이 의무자가 되는 거예요. 나머지는 등기 위임장에 쓰는 건 아니고 권리자에도 그 몰아주면서 당하는 사람은 쓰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협의분할 상속등 계약서에는 그 다 써야 되고요. 거기에 따라 등기원인 연월일이나 법정 상속 등기에 따라 다 다르고요. 우리가 민법 186조는 법률행위에 의한 이전이고 187조는 법률의 규정에 의한 건데, 우리 돌아가신 거 있잖아요. 이런 건 돌아가심으로 해가지고 등기를 안 해도 당연히 그 상속인들 자식들한테 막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 1.5, 그 자식들 111 이런 식으로 가고 그 당연히 상속이 돼요. 그렇지만 상속 등기를 함으로써 이제 공시를 하는 거죠. 그리고 항상 등기에는 여러 가지 위험 요인이나 문제점도 있기 때문에, 또 얼마 전에 제가 크게 성공한 거는 이제 그 판결 받아갖고 판결에 의한 등기에 만약에 그 형제 아버지가 자식을 놓고 A라는 전처하고 처하고 이혼을 했어요. 근데 그 자식은 이혼한 엄마하고 이제 계속 살아가고 있고, 이 아버지가 또 재혼을 해가지고 다른 여자하고 또 자식을 낳았어요. 근데 또 이혼했어요, 두 번 다. 자, 그리고 돌아가셨어요. 근데 이제 다 전국에 땅을 많이 남기고 주로 돌아가셨어요. 그런데 그 첫째 아들이 다 가지려고 하니까 둘째 아들은 잘 연락도 안 되고 이제 배다른 형제잖아요. 그러면 그 상속재산 분할 소송이 들어왔어요. 그 변호사를 통해. 제가 그거를 다 방어해주고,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상속 목록이 많잖아요. 땅이 만약에 10가지가 있다, 전국에. 실제 그거보다 많았지만 1, 2, 3번은 청구인인 동생으로 하고 4, 5, 6번은 상대방인 그 이제 큰아들이죠. 걔 걸로 하고 나머지는 공유를 한다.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판결에 의한 등기에 대해서 이제 예규가 있걸랑요. 그 예규에 따라 다른데 이것을 만약 화해권고 결정이 됐다 그러면 화해권고 그 결정을 할 건지 상속재산 분할 등기원이 다 다르고 또 그 이제 판결을 어떤 판결을 받았는데 다 달라요. 그리고 이제 그게 등기 청구 취지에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 청구인은 다 다르고요. 등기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막 옛날 땅은 정보 뭐 이상한 말로 돼 있어요. 그거를 다 평으로 환산해 줘야 되고 제곱미터로요. 또 그것도 문제가 있고 이제 등기는 있는데 대장이 없는 경우 있고 대장은 있는데 등기가 없는 경우 되게 많아요. 그런 걸 싹 다 구청에 정리를 한 다음에 해야 되는데, 자, 그런 작업까지도 행정사로서 싹 다 해드리고 성공하고 이럽니다. 하여튼 제가 이제 등기 잘하니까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등기뿐만 아니라 소송, 민사, 형사 다 잘하고요. 행정사로서도 많이 대장 정리라든지 여러 가지 행정심판, 국가 유공자, 그리고 그 출입국 관리, 행정대집행 모든 일을 다 하니까요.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.